센텀파크 s k 뮤는 지하 2층 지성 최고 29층 세계동 전용 74타입 전용 84타입 아파트 309세대입니다. 선호도 높은 중소형 단지로 설계됐습니다. 단지는 전 세대사 베이 및 과통풍 구조로 남서양, 남동향 위주로 배치됐습니다. 단지는 수영강과 광안대교를 조망할 수 있는 프리미엄 조망권을 갖췄으며, 센텀시티 생활권이 가능한 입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초등학교가 아파트 바로 앞이라 도보통학이 가능해, 자녀 키우기 좋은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생활인프라도 우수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위치하며 반경 2km 이내에 코스트코, 홈플러스, 온천천 카페거리 등도 위치합니다. 입주민들은 인접한 수영장과 광안대교 조망권을 누릴 수 있고 수영환경공원과 수영. 장변 산책로 등이 가까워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센텀파크 SK뷰는 초등학교를 풍은 초품마 입지에 쾌적한 주거 환경 탁트인 수영강과 광안대교 조망권을 두루 갖춘 단지이며 센텀시티의 생활 인프라를 모두 갖춘 만큼 수요자들의 높은 관심이 기대되는 최고 입지 아파트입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는 초등학교를 품은 이른바 촉구마 아파트가 부동산 시장 대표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센텀파크 SK뷰는 교통역원도 우수합니다 단지 바로 앞 좌수역로 번영로 수영 강변도로 원동아이시와 2 0 2 5년 대통예 정인 만덕 센텀 간 지하 도로가 인접하여 부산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하며, 센텀시티와 해운대로의 접근성도 좋습니다.